불설소재길상다라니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.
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. 옴 카카 카에 카에 후뭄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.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빠다 빠다. 선지가 시리에 사바.